어, 드리고 싶고요. 오늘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정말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가
뒤에 안 보인대요. 자리에 앉아요.
앉으세요. 뒤에 안 보인대. 뒤에 안 보인대. 앉으세요.
안 보시면 어쩌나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뒤에 안 보인대요.
많으시고
뒤에 안 보인대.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플래카드 여자친구 대박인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진짜 저희 콘서트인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플래카드도 준비해주시고 아주 너무 잘 보입니다. 여자친구. 어, 저희가 많은 곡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힐링 콘서트답게 여러분들이 힐링하고 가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네? 얼굴이 감사합니다.
얼굴이 힐링이래요.
아, 이렇게 기분 좋은 말을 또 있습니다. 많이 주세요. 제 분위기 진짜입니다. 네, 그 두 곡의 노래를 이어서 들려드릴 건데요. 바로 해볼까요?
네.
여러분 크게 따라 불러주실 거죠?
다가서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어. 좋아하지만 나는 곳을 보고 있어. 가까워지려고 하면 할수록 멀어져가는 우리 둘의 마음처럼 만나지 못해 맴돌고 있어. 우린 마치 풍선처럼 말도 안 돼. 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 기다릴게 언제까지나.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널 좋아했어. 어린 날의 꿈처럼 떨어지기 전처럼 시간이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손을 잡아줄게. 다가서려 해봐도 엇갈리고 있어. 좋아한단 말도 아직 못하고 있어. 머뭇거리는 널 보고 있으면 우린 아직도 많이 어리긴 한가 봐. 좁혀지지 않아 그 사이. 우린 마치 풍선처럼 언젠가는 못다한 말을 전할 거야. 다가갈게 언제까지나. 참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널 좋아했어. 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손을 잡아줄게. 시간 속에 저 길을 헤매어도 그렇지만 우리 결국 만날 거야. 진심인 건 날 알아줘 정말 서툴기만 한데도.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널 좋아했어. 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손을 안아줄게. 변치 않기를 바랄게. 그때는 지금처럼 날 향해 웃어줘. 시간이 흘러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손을 잡아줄게.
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네, 우리 여자친구. 네, 아유, 반가워요. 아유, 네. 아, 제가 이렇게 흐뭇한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아유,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아, 인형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뒤에 보니까 정말로, 야, 저 엘이디로 여자친구 만들어 오신 분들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네, 와. 저 오늘 이렇게 뭐 팬들 많이 오셨잖아요. 네, 팬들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 한 분 한 분 인사를 좀 해주시죠.
네, 그럼 저희 한 명씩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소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은하입니다.
야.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엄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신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예린입니다.
네. 자, 우리 오늘 어떤 콘서트인지 알고 계시죠? 네, 저기 수능 본 우리 수험생들, 그리고 또 부모님들, 또 보는 아, 우리 시민분들을 위해서 하는 힐링 콘서트거든요. 자, 우리 수험생분들이 어떻게 다 또래, 또래인가요?
아유, 또래생들이죠.
아, 그래요? 어, 또래도 있고, 어, 그래요. 그럼 우리 한 분 한 분씩, 아, 우리 수능 시험 본 우리 수능생분들에게 어, 좀 수고했다고 한마디씩 해주면 참 힘이 날 것 같아요. 네.
어, 우선 저도 수능을 봤었는데 굉장히 그 긴장감이 나는 긴장 안 할 것 같아 라고 했었는데 되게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어, 뭐 그거 본인이 만족을 하든 안 하든 정말 열심히 여러분들이 노력하셨다는 건 변하지 않는 거니까 네, 정말 너무 수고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항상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그리고 네.
어, 어, 일단은 진짜 정말 어, 너무너무 큰 일을 치룬 것에 대해서 너무 박수를 쳐드리고 싶고요. 뭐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순 없지만 그래도 좋은 일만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어, <laughs> 그래도 화이팅 어, 항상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 예. 큰 일을 치렀다고. 그렇죠. 큰 일을 치른 거 맞죠. 네.
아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어, 네, 대부분은 이제 학교 다니는 학생 중에 최고 학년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정말 여러분 멋있다고 말씀드려, 말씀드리고 싶고, 어, 어제 수능 본 만큼 두 달, 두 달 후면 여러분들이 성인이 돼요. 그것도 <laughs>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 여러분들이 두 달 뒤에 정말 멋진 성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박수. 멋진 성인이 되기를 바라겠다. 네.
네, 저도 오 년 전에 수능을 봤었는데 저도 그 기분이 뭔지 알거든요.
어.
정말 떨리고 막 이렇게 손발이 저릿저릿하고 그런데 어, 정말 수고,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 더 이렇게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열심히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어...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뻐요. 네.
어제 아주 중요한 일 하시느라 정말 고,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에 어떻게 보면 한 걸음 나아가 가는 거잖아요.
음.
어, 좋은 나라가 되길 바랍니다.
네. 어, 덕담에 이어서 나라 걱정까지 이제 다양하게 우리 멤버들이 아, 또 아주 축하를 해주시고 격려를 좀 해줬는데, 우리 수능 이미 본 멤버들 중에서 수능 본 날, 딱 끝난 날 뭐 했어요? 누가 얘기해 주실 분 있어요? 끝난? 끝난 날? 막 뭐,
저희 그
연습 갔어요.
어.
저는 그 생방송 라이브 방송 팬들이랑
오.
아, 그랬군요.
아, 네.
쉬지 못하고.
저, 나, 저,
아니 아니 아니요.
응.
저도 수능 보자마자 바로 연습실 가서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열심히 살아야죠.
아, 열심히.
네, 그래도 그날 아, 어머니가 이제 어머니라고 하니까 좀 어색한데 엄마가 도시락도 싸주셔가지고 수능장 친구들이랑 먹고 그랬었어요.
야. 음. 네. 아이고, 수능 보고 나서도 이렇게 또 일을 하셨군요. 역시 또, 아, 연예인 활동하는 분들이라. 저는 수능 끝나자마자 바로 술 먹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기, 아, 몰래 먹었어요.
아, 그럼 안 되지 않아요? 안 되지 않아요? 어? 아, 안 돼요.
네, 네.
안 돼요.
네. 아, 왜, 뭐, 그럴 수 있죠. 뭐, 이제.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너무 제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금 학생들이 이렇게 많은데 다들 기마가 기마가.
다들 기마가
아유, 죄송합니다.
안 돼.
아니, 근데 저는 수능이 끝나서 정말 자유가 된 느낌이었거든요.
어, 자유롭게 드세요.
네. 네.
다른 맛있는 거 여기 너무
맛있는 걸
아니,
많더라고요, 오는데. 맞아요, 여기도 진짜 많고. 떡볶이, 호떡 이런 것도 있고.
네. 네.
많이 드세요, 여러분.
아이고, 먹방 난리 났네. 또 갑자기 또 먹을 거 얘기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수능 본 수험생들에게 선물을 주신다고요?
오!
와, 어, 두 분께 어떤 선물이죠?
저희가 두 분께 저희랑 셀카를 같이
네. 와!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두 분께. 아, 두 분만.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두 분을, 아, 두 분을 제가 뽑아올게요.
어.
네, 제가 두 분을 뽑아오겠습니다. 자, 두 분을. 자, 일단 가장 호응이 좋은, 가장 호응이 좋은 분으로. 오, 엄청 난리야, 여기. 네. 자, 호응이 좋은 분. 아, 여자 수험생, 남자 수험생 한번. 예, 자, 그리고 여기, 여기 잠깐만요. 자, 여기 분이 굉장히, 아, 일단 시작할 때부터 열심히 응원을 해줬거든요. 아까는 넉살 팬이라면서.
네.
뭐예요, 그러면 이분은? 여자친구들도 좋아해요? 어, 그냥 다 팬이군요.